캔터 피츠제럴드가 암호화폐 투자 펀드를 조성한다라는 소식도 전해졌습니다. 피츠제럴드는 소프트뱅크, 테더, 그리고 비트파이넥스와 협력을 해서요, 삼십억 달러 규모의 암호화폐 전문 인수합병 법인을 설립한다는 입장입니다. 이들은 스트래티지 전략을 모방해서 대규모로 비트코인 매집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이제 아시다시피 에스이씨 새 위원장으로 친가상자산 인물인 폴 앳킨스가 취임을 했기 때문에 암호화폐 정책에 대한 규제 불확실성이 완화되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을 기반으로 계획을 세운 것으로 보입니다. 이 컨소시엄은 삼억 오천만 달러 규모의 전환사채를 발행하는 등의 방법을 통해서요, 향후 비트코인 확보를 위한 자금을 조달하겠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앞서 만나봤던 내용과도 조금 연관지어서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더 많은 기업 그리고 기관들이 비트코인 확보에 주력을 함으로써 시장에 조금 더 탄탄한 하방 경직성이 생기기를 함께 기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